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물음에 답하라. 진돌이가 낙하물 방지망 수리를 하다가 발을 헛디뎌서 추락을 했대요. 진돌이는 안전대를 미착용했다. 그림을 그리면 이렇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낙하물 방지망에서 작업을 하는데 여기 위 뭐 끝부분이겠나 봐요. 끝부분에서 작업 이렇게 수리하다가 그물 같은 거 헛디뎌서 이제 떨어진 것이죠. 근데 이제 안전대를 미착용한 거고. 그러면은 일단 재해 발생 형태는 이제 떨어진 거니까 떨어짐이죠. 추락. 네, 떨어짐. 그렇죠. 그리고 동종재해 방지책. 그러니까 이런 추락에 대해서 추락이란 재해가 안 일어나게 하려는 방지책은 뭐냐 이런 거죠. 안전대 착용이죠. 아니면 뭐 추락 방호망 설치 뭐 이런 것도 되고요. 자, 삼 번 낙하물 방지망의 설치 기준 두 가지. 이건 법령 문제죠. 이게 법에 의거한 정답들이죠. 그래서 보면은 첫 번째, 수평면과의 각도 이십 도 이상 삼십 도 이하 유지. 두 번째, 높이 십 미터 이내마다 설치하고 내민 길이 벽면으로부터 이 미터 이상이 되는 것이죠.